이중 스테인리스컵, 그 매력을 한번 느껴보세요. 이 제품은 뛰어난 보온 보냉 기능으로 차가운 음료는 오랫동안 시원하게, 뜨거운 음료는 따뜻하게 유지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무광 마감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스크래치와 지문이 잘 묻지 않아 깔끔한 외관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어요. 삼백사 스테인리스 소재로 안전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위생적이면서도 환경 친화적입니다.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 일상생활은 물론 야외 활동에서도 완벽한 선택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중구조의 강력한 단열 효과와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져 여러분의 음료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이중 스테인리스컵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